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콩콩입니다. 자, 오늘은 쿠키의 제왕국님께서 신청해 주셨는데 총 크리스탈은 19만 2800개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인분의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 쿠키런 때부터 태초의 오븐 브레이크부터 모든 쿠키런 시리즈를 즐겨왔던 유저입니다. 쿠키런 킹덤 또한 출시되자마자 시작했는데 저의 쿠키런 인생의 한 줄기 빛과 같은 쿠키가 나타났습니다. 그건 바로 클로티드 맛 쿠키인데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이 쿠키를 보는 순간 저는 그만 숨이 멎어버렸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서, 너무 멋있어서, 너무 귀여워서. 그러니 클로티드 크림 쿠키 좀 뽑아주십시오. 와일드베리는 솔직히 말하면 아름답지는 않아서 별로지만 성능이 좋으니 크런치 초코칩과 함께 명함만 뚫어주시고 적절하게만 뽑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만약 클로티드를 손에 넣지 못한다면 쿠킹덤은 접어버리고 오븐 스매시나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주인분 솔직히 너무하시네요. 클로티드 크림 쿠키가 웬만한 전설급으로 얻기가 힘든데 이거 못 얻으면은, 아! 요러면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인분 바로 못 접게 시원하게 시작하자마자 이거 바로 뽑아드릴게요. 이거 있으면 나 무조건 뽑지. 이거는 무조건 뽑지. 아, 이게 25,000개면 솔직히 주인분 이거 무조건 가능합니다. 예, 이거 무조건 가능한데 문제는 정가만에 뽑냐 아니면 한 마리라도 먹느냐? 뒤 좀 그만 돌아라. 어? 우리 주인분 서운하겠다. 클로티드 크림 그렇게 좋아하시는데 뒤통수를 한 대 후리라고요? 아니 다들 왜 그러세요 여러분들. 그렇지 그렇지. 조각 좀 쑥쑥 나와주고 차라리 그러면. 근데 방금 걔는 대머리인가요? 왜 안에 홈런볼 하나밖에 없지? 아니 근데 우리 주인분께서 이렇게 정가가 가능한 정도의 이거를 모아두시고 저에게 신청하셨다는 건 사실 너도 접고 싶지 않았구나. 어? <laughs> 어이, 쌍조각 개꿀이고요. 우리 주인분도 사실 안 접고 싶었는데 이게 억지로 접는다고 어그로 끄신 것 같은데? 그렇지! 회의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시험해 볼까요? 제 가능성을. 크렘 공화국의 집정관
그렇지 그렇지. 우리 주인분 바로 못 잡게 만들어버리고. 오, 잠깐만. 설마 두 마리 먹을 수 있겠는데? 정가 두 번 할 수 있겠는데 여러분들? 그렇지!
Double kill.
뭐야!
Quadra kill.
뭐야!
클로티드 크림 쿠키라고 합니다.
뭐랍쇼? 너무 개꿀인데? 설마 이거 9,000개 만에 하나 더? 거짓말 치지마 진짜로. 일단은 조각 하나를 2,000개 만에 먹었다. 이거 불가능합니다. <laughs> 오!
전 언제나 승리할 겁니다.
아니 얘들아, 크리스탈 단 하나도 안 쓰고 지금 벌써부터 이거 완제품 두세 개? 오씨. 여기서 쌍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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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 세 번을 쌍조각을 나온다면? 응, 안 돼요. 하나에 한 번씩만 나와준다면 가능은 하거든요? 응, 안 돼. 그렇지. 한 번에 4개 나오는 거 아니면 안 되지. 한 번에 4개가 나오겠냐? 그렇지 그렇지. 일부러 여러분들 말해주는 거예요. 일부러 설마 되겠냐 되겠냐 하면서 기대감을 심어주는 척 말하면은 오히려 음성인식 게임이라 절대 안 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일단 우리 주인분 절대 못 잡게 생겼죠. <laughs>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강한 힘일수록 무겁게 휘둘러야 하는 법.
오우 야, 우리 주인분 오늘 죽겠는데? 잠깐만. 명함도 바로 뽑아버려?
명 받들겠습니다.
뭐야, 쌍란이었잖아 심지어. 설마 크런치 초코칩도 단 두 번만에?
적을 해치운
우와,
누구한테든 안 줘.
명뚫장, 어? 명함 뚫기 장훈. 이제 명함 뚫기 장인도 아니야.
내가 제일 먼저 도착했다.
이제 명함 뚫기 장훈이야. 와일드베리랑 그러면은 크런치 초코칩을 한 쌍사성을 한번 노려봅시다.
모조리 날려주마.
아니 근데 우리 주인분이 진짜 축해 느낌이 있어. 지금 봐봐, <laughs> 에픽이 끓이지는 않아. 그러니까 와일드베리가 나오지 않더라도 크런치 초코칩이 나오고, 크런치 초코칩이 안 나올 것 같다?
배열을 맞춰라.
그럼 살짝 돌려서 와일드베리를 뽑는 척 다시 뽑으면은 바다요정.
바다의 힘을.
뭐지? 뭐지? 뭐야 이건?
또 크런치를 뽑는 척 하면서 와일드베리 뽑는 척 하면서 크런치를 뽑는 척 하면서 와일드베리를 뽑는 척 하면서 그런 쿠키를 뽑으면 전설 쿠키도 물론 하나 먹고 클로티드 크림을 3개나 먹어버리긴 했지만, 그렇긴 하지만 어떻게 하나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간다.
아니, 뭐 이거 크런치 초코칩이나 뭐 와일드베리도 참 좋은데, 이렇게 주는 건 참 고마운데.
모조리 날려주마.
아이 그래. 아니 와일드베리야, 혹시 너희 그 여왕님 어디 가셨니? 여왕님 혹시 어디 있는지 알아? 여기 계시다고? 그래? 없잖아. 오! 홀리베리 왕국의 여왕님, 듬직하고 언제나 선봉장에 서시는 우리들의 여왕님을 보좌하는
믿어주신 덕분입니다.
와일드베리맛 쿠키입니다. 너 말고 임마. <laughs> 너희 국왕님 어디 가셨니? 어? 커다란 검을 들고 다크카카오 킹덤에 언제나 선봉장 다크카카! <coughs> 마지막이야. <coughs> 근데 놀라운 거 아시나요, 여러분들? 오늘 라즈베리만 벌써 3마리째 먹는 겁니다. <laughs> 우리 주인분 이거 스킨 뽑기는 사연에 안 적어주셨는데 혹시 이거 스킨 뽑기도 진행할까요? 목화 뽑아달라고? 눈밭에 빨간 동백꽃 목화맛 쿠키, 요거 하나는 기가 막히게 뽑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기가 막혔나? <laughs> 그렇지, 보여드릴게요. 아, 주인분 혹시 저를 의심하신 거예요? 봐봐, 뽑아주잖아.
피크닉에 초대해줄게.
오히려 좋은데? 오! 하얀 눈밭에 얼어붙은 동백꽃. 이 아닌?
내가 앞서가겠다.
아, 뭐야, 있으시네? 아니, 없는 줄 알고 내가 뽑아줬지. 아, 있는 건 줄 몰랐어 내가. 아, 그럼 없는 거 뽑아줄게. 뭐, 동백꽃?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드릴게요. 우리 누나가 동백꽃을 참 좋아하셔.
자신감 있게 가자.
그러니까 이제 요거까지 뽑아주고 그 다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극락. 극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동백꽃. 그 다음에 또 이제 파르페 스킨 딱 보여드릴게요. 동백꽃.
즐거울 땐 코코아를 마셔봐.
요거는 좀 맛있네요, 여러분들. 예? 동백꽃. 아, 코코아 너무 좋아.
향기로운 밤이 되길.
근데 에픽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나온다, 그쵸? <laughs> 아니, 에픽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나오네. 오, 뭐야, 쌍란도 잘 나와. 동백꽃 내놔 빨리. 아, 그만 중복 나와라. 힘들다 힘들어 임마. 어? 이러다 여기 벚꽃 중복이게. 아니, 이러면 코코아가 아니고 코코코코코코코아잖아. 그 코코아 색깔이야. 그만해! 와, 방금 뭐야? 아, 잠깐만. 어? 뭐야? 야, 이 새끼들아, 너 진짜 미쳤냐? 이제 내놔 동백꽃. 그 동백꽃 내놓으라고.
나를 따라와.
오! 여기서 진짜 뜬다. 여기서 진짜 안 뜨잖아요? 우리 주인분 삭발하신답니다. 우리 주인분 삭발 거세요! 삭발! 그만해!
야!
어? 주인분은 인증샷 남겨주시고요. 네. 아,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우리 동백꽃 스킨. 예. 우리 주인분이 또 이제 정가로 얻어두라고 하셔가지고, 예. 아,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에픽 스킨 자체는 잘 뽑았잖아요. 예. 근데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분 쿠키랑 스킨 뽑기까지 맞춰봤는데요. 우리 주인분 접지 마세요. 예. 클로티드 크림 못 뽑으면 접는다. 하지만 클로티드 크림 3개 그냥 딱 아가리에 집어넣어버리고.
이게 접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잉.